환절기에는 동물이든 사람이든 관심이 더 필요하죠. 저도 가을이 되니 피부도 건조하고 머리카락도 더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용식이도 건조할까봐 아침 저녁 분무해주고 오후에도 한 번씩 더 뿌려줍니다. 저는 사육장 안에 습식 공간을 따로 두어 이곳에만 분무해주는데요. 청소하기도 편하고 용식이도 물을 잘 찾아옵니다. 크레에게 직접 분무를 해도 피부에 안 좋거나 도망가지는 않습니다. 스트레스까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물도 잘 찾아 먹습니다. 응가도 마음에 드는 곳에 하는 건지 매번 비슷한 장소에 합니다. 예쁜 화장실이죠? 보통 이, 삼 일마다 피딩했는데 날씨가 추워지고는 잘 안 먹길래 응가를 했는지 먼저 확인합니다. 배가 비워지니 또 잘 먹더라고요. 도마뱀도 종류가 여러 가지고 그 중에 크레도 다 제각각 성격이 다르죠. 키우는 방법이야 매뉴얼이 있지만 잘 키우기 위해선 관심이 필요합니다. 저도 용식이만의 특징이 무엇인지 오늘도 관찰 중입니다. 나만의 크레와 좋은 하루 되세요. 또 만나요.